거란 문자의 창제에 대해서는 요사에, 요사, 그러니까 요사가 이제 거란의 역사책이죠.
예.
정사죠. 그 요사에 매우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음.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게 대자인데 야율 아보기가 이제 이 그 당시 귀화했던 이제 그 중국의 뭐 포로 내지는 귀화한 사람들, 그런 사, 사람들을 시켜가지고 이제 문자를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요나라 때 이제 한인들, 귀화한 한인들의 역할이 크니까 그 문자 형태가 거의 한문 형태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예. 예. 한자 형태를.
예, 한자 형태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예. 예.
지금 화면에서 아마 보이시겠지만 거의 한자와 비슷합니다.
예.
예.
언뜻 보면 뭐 한자네요, 그냥.
예. 근데 한자로서는 이게 이제 전혀 읽을 수가 없고, 예.
예.
그러니까 한자 자형을 직접 차용을 합니다. 이게 특히 이게 거란 대자인데, 대자 같은 경우 사실상 한자에서 획 하나 뺀 거, 뭐 이런 정도 좀 간략화시킨 것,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러면 거란 대자가 이제 먼저 만들어지고 난 뒤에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 소리 글자인 그 소자를 그 이후에 만들게 된 거군요.
소자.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자하고 소자는 뭐 글자 크기는 차이 있는 건 아니고, 단지 이제 먼저 만들어진 글자, 나중에 만들어진 글자.
예.
즉 집에서 이제 아이들을 이야기할 때 큰 아이, 작은 아이 할 때 큰 아이는 먼저 난 아이, 작은 아이는 늦게 난 아이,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 식으로 옛날부터도 표현을 그렇게 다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키가 크다고 해서 큰, 큰 아이, 작은 아이가 아니듯이 대자, 소자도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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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만들어졌느냐, 뒤에 만들어졌느냐 그 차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거란 소자의 이제 그 창제 과정에 대한 기록이 요사에 많이 등장하는 걸로 돼 있는데 그 기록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예. 그 이제 요사에 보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대자를 만들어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그 위굴에서 사신이 왔어요.
예. 예.
위굴 국가에서 이제 사신이 왔는데 다들 무슨 말인가 못 알아듣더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태조 야율 아복의 동생 야율 질달이라고 있는데, 이 야율 질달이 그 위구르 사신과 한 달 동안 같이 지내면서 언어를 배운 거예요.
예. 음.
그러면서 다 말을 다 알아듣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괜찮다. 그래서 문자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새로이.
아.
그래서 이제 그 문자를 만든, 당시 위구르는 이 표음 문자, 소리 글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예.
아까 제가 처음 이제 위구르 문자라고 보여드렸죠.
예, 예.
그, 그것도 소리 글자예요.
음.
그러면서 제대로 된 소리 글자를 만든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사에는 뭐라고 돼 있느냐?
글자 수는 적지만 쓰기에는 충분했다. 수소이 해관 이런 말이 나와요.
아.
이 다섯 글자 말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인가를 학자들이 몰랐었습니다. 사가들도 이게 무슨 말인가 몰랐고 실제 알파벳 소리 글자라는 거를 나중에 이 거란문자가 거란 소자가 발견된 이후에야 이것을 그 의미를 알게 된 거예요.
아. 그 문헌의 기록 내용의 의미를 소자가 발견된 이후에.
예, 그러니까 그렇죠. 알파벳이니까 실제 알파벳을 조합해가지고 알파벳은 다들 글자 수가 적지 않습니까?
예.
이걸 가지고 활용성이 매우 높다 하는 그 측면을 그 당시에 사가들이 다섯 글자로 여기다 써놓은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대자 같은 경우에 약 이천 자 정도 되는 한자와 비슷한 그런 글자예요.
음.
근데 그 소자는 알파벳이 지금까지 알려진 거로는 한, 한 사백 개 전후입니다.
아, 그래요?
예, 물론 이제 여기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과학적이진 못한데 대자보다는 상당히 진척이 된 거죠.
한 오분의 일로 줄었네요.
그렇죠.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거란 소자는 알파벳 하나 갖고 만들어진 것도 있고 최대 여덟 개까지 만들어집니다. 주로 이제 일곱 개까지가 많았는데 특정한 묘지명에 여덟 개까지 알파벳으로 구성돼서 글자가 하나 만들어진 그런 게 나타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한글 같은 경우는 초성과 중성과 종성 해서 많아야 세 개로 이제 그 알파벳이 만들어져 가지고 한 글자를 만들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여덟 개까지 모아져 가지고 한 글자를 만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글자 하나가 몇 개의 음절이 구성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예.
예. 참 상당히 재밌는 <laughs> 그런 부분인데, 지금 아까 이제 그 동아시아 문자의 역사에 대해서 쭉 시기적으로도 말씀을 하셨지만 근 백 년마다 새로운 문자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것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권력의 이동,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그런 어떤 역사의 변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이 거란 문자가 만들어진 게 십 세기 초라고 말씀하셨고, 그런데 이게 그 한 일 세기 뒤에 여진 문자가 또 만들어졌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렇지만
아, 일 세기 뒤에 서하 문자가 만들어졌고 이백 년 후에 이제
아, 서, 서하 문자. 아, 그러니까 이 세기 뒤에 이제 여러, 여진 문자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동아시아 그 문자의 역사에 대해서 좀 시기적으로 쭉 정리를 해주셨는데, 거란 문자가 이제 십 세기 초에 만들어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건 이제 백 년마다 새로운 문자들이 쭉 만들어진 그 과정을 얘기도 해주셨는데, 거란 문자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거란이 한 이백 년간 존속을 했지만 거란이 망한 이후에 한 백 년 정도 더 쓰여지잖아요.
예. 예, 예.
그 어떤 그 과정이 어떻게 됩니까?
아, 그게 결국은 이제 금나라, 이제 거란을 이은, 이어서 이제 그, 그 북쪽 지역을 통치한 건 이제 금나라인데요.
예.
금나라는 주로 이제 여진족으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예.
그 여진족이라는 게 원래 이제 요나라 때도 여진족은 그 동북쪽 그대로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백 년 동안 요나라의 지배를 받으면서 요나라의 문화 자체가 자기들한테 선진 문화예요.
아하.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국가를 세워가지고 금나라를 세웠죠.
예.
금나라를 세워가지고 자기들도 똑같이 따라서 문자를 만듭니다.
아.
문자를 만들었지만 그 귀족들이나 황실이나 이런 사람들은 거란 문자도 많이 썼어요.
음.
근데 실제 그 여진족의 그 금사, 금사 그 역사책에도 보면은 거란 문자를 잘한 능통했던 저 자기들 황실 사람이나 그 상류층 사람들 이름이 막 나옵니다.
예. 아.
그런, 물론 이제 그런 의미가 일반인들한테까지는 다 퍼지진 않았지만 실제 상류층은 거란 문자를 상당히 쓰고 있었다.
음.
이래 보게 되고 실제 기록문을 봐서도 관청을 둡니다. 자기들의 언어를 거란 문자로 번역해서 하도록 관청도 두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한참 뒤에 그 금나라 장종, 장종 황제가 명을 내립니다. 이제 거란 문자 기록 전담자를 폐하라.
음.
이런, 그러니까 그 시기까지는 공식적으로 거기 관직도 있었고 관청도 있었고, 심지어 어떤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금나라 태조 이제 아골타죠.
예. 예.
아골타의 친동생이 직접 거란 문자로 비석을 세운 것도 있습니다.
예.
그 나중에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 그럴 정도로 이제 비석이라든지, 물론 이제 그 일반 지하에 있는 묘지명, 묘지명 같은 경우에도 거란 문자로 된 묘지명이 금나라 때 많이 나와요.
아.
그러니까 실제 많이 사용도 하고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